언니네 집 옆에 공원입니다. 아침에 새벽기도 갔다 와서 공원에 stop했어요. Good morning. 자전거 타고 가는 사람 있고 해가 저쪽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동쪽에서 올라오는 거죠. 여기는 호숫가예요. 호숫가. 호수물이 보이나? 저 끝에는 보니까 카야크 1시간에 20불 렌트 해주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거를 이제 사람들이 여기 오면은 20불 내고 그거 타고 물에서 재밌게 놀다가 가도 되는 거고. 참 여기 텍사스가 넓고 넓어요. 너무너무 넓습니다. 공원이 얼마나 큰지. 우리는 동네 공원이라 하면 아기자기 조그맣게 예쁘장하게 만들어져 있고 미끄럼틀 있고 애들 놀게끔 했을 건데 여기는 뭐 완전히 그 동네 하나예요. Good morning, sir. 동네 사람들 자깅한다고 나왔네요. 오늘 아침에 목사님 엘리야와 엘리사 선지자님에 대해서 우리 엘리야 선지자가 불 마차 타고 하늘로 올라가는 그 장면, 엘리사 선지자가 당신의 그 영감에 갑절을 달라고 하니까 엘리야가 아, 굉장히 어려운 부탁을 하는구나. 그건 하나님이 주시는 거지. 그 챕터 가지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맨날다 하나님한테 기도할 때 영력과 체력과 경제력을 오늘은 어제보다 더 갑절로 주세요. 아버지 약속의 말씀을 내가 대할 때마다 읽을 때마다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말씀에 지혜를 주시고 지식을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오늘은 어제보다 갑절로 더해주세요 하고 갑절의 축복을 맨날 하나님한테 요구하고 감사하는 거를 하나님한테 감사합니다. 그래서 갑절이라는 단어를 제가 아주 좋아하는데 <laughs> 오늘 아침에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 점점 많이 올라오니까 와, 뜨겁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2분 46, 3분 넘자마자 끄겠습니다.
여기가 어딘가 하는 게 여기에 있을지 모르겠네요. 우리가 오늘도 하루 사는 동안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께 포커스하고 삽시다. Brushy Creek Lake. 와, 너무 좋다. 이렇게 아침 햇살이 뜨겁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기 호숫가에서 나오는 fish들. Fish 얘들아, 니네가 이 호수에서 크는 놈들이구나. 그렇구나. 자, 이제 뜨거운 태양 그만 찍겠습니다.